진짜 중요한 이야기는 여기서 시작됩니다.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지금 클릭하면 단순한 참여가 아닌 추가 십 퍼센트 지급 혜택까지 챙길 수 있어요. 이건 진짜 선착순 느낌이에요. 늦지 마세요.
심지어 이 신용카드 현금화는 신청도 어렵지 않았어요. 카드사 앱이나 고객센터에서 바로 상담 가능하고 조건은 신용카드에 한도만 남아있으면 현금으로 바꿀 수 있어서 급할 때 딱이더라고요. 이것 말고 진짜 최대 장점은 카드사에서 공식적으로 제공되는 서비스라서 불법적인 요소도 없고 당일 입금까지 되던데요. 이걸 진작 알았으면 제가 얼마 전에 느꼈던 막막한 감정이 더 빨리 해결됐을 텐데 말이죠. 만약 급하게 돈이 필요하고 최저금리와 당일 입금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싶을 때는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에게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괜히 불법적인 방법 쓰다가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진짜 딱 한 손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! 공식 사이트에서 안전한 금융상품들을 비교해보고 상담받기. 아무리 급하더라도 안전하고 빠른 해결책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한 거 잊지 마세요. 더 자세한 정보는 댓글 링크에서도 확인할 수 있으니까 필요하면 꼭 문의해보세요.